아, 구독자가 줄었다고. 아, 꼴 받네. 죽어라.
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이전에 15,500 로벅스 곤을 뽑았었죠. 오늘은 더 대박인 거 22,000 로벅스짜리 사이타마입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거 하면은 너기묘에서 밴 당한다고 하는데 이전에 그런 글이 있긴 있었는데 지금은 아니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 뇌피셜로 있긴 있는데 이게 어느 정도 확인이 되면은 이제 다음 영상으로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간 결론은 밴은 아니라고 하니까 짭기묘 그냥 하셔도 이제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사이타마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G 스킬 한번 써줘. 피하는 기술이에요? 그럼 데미지는 들어가. 오, 이게 어느 정도까지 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70 데미지 정도 넘어가면 그건 맞고 다른 스킬들은 다 피하고. 오, 뭐야, 굉장히 좋은데? 거의 한 목숨이 살아남는 건데. 오케이, 그럼 두 번째 V.
お前はもう、お前はもう、お前はもう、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何？
어? 이거 사이타마라면서 오마에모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모신데요로가 나오네? 이거 그냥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맞네? 못 움직인다. 언제까지? 오, 뭐야. 이거는 타겟 지정할 수 있어요? 아니면 그 랜덤으로 가는 거야?
お前はもう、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아, 우와, 죽이네. 두 명을 속박을 하고 이제, 오, 뭐야. 때리는 스킬이 없어갖고 좀 애매하긴 애매하네. 오케이, 그 다음 C. 오이씨, 데미지 왜 이래. 와, 사이타마 원펀맨 70 데미지인데? 미쳤다. 그러면은 이제 바로 각성 한번 봅시다. 이거 때문에 이제 소리는 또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평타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계속 때려봐요 한번. 와, 평타 속도가 타타타타 타타타타타. 그리고 이제 맞을 때는 뭐 있나? 기본적으로 피하는 거야 이거는? 와, 기본 패시브가 G 스킬이 들어가 있네. 그러면 첫 번째 스킬 G 써봐요. 패시브로 G가 있는데 G 스킬을 쓰면 어떻게 되지? 그러면 두 번을 피할 수가 있다는 거네. 피가 140까지 피할 수 있다는 건가? 아, 우와. 자, 그 다음에 V. 아, 이것도 똑같네. 아, 일단은 G, V 스킬은 똑같은데, 그러면은 C 스킬 한번 때려봐요. 어? 뭐야? 오, 아, 이거 C, 사이타마 이거 그냥 사기 아닙니까, 이거? 그럼 이거를 몇 대를 때릴 수 있다는 건가? V 스킬로 속박을 건 다음에 바로 C 스킬 쓰면은 무조건 논콤이란 소리네. 자, 바로 실험해보자. 조타로를 한번 쏴볼 텐데, 각성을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타로 간다. 어, 뭐야?
와, 그냥 또 속박해서 때리고 때리고. 아, 근데 때리는 게 안 좋은 게 이거 멀리가. <laughs> 야, 이거는 뭐라 해야 되나, 사이타마도 그냥 완전히 그냥 admin skill인데. 그러면 선생님들, 곤이랑 사이타마랑 붙으면 누가 이겨요? 3, 2, 1, go! 둘 다 각성 하나? 각성 안 하네? <laughs> 그냥만 무책임하게 쭉 때리고 때리고. 오! 오! 곤 각성. 곤 각성 들어가서 여기서 <laughs> 아, 이거는 패시브가 이거 꾸르르 꾸르르 내려가는 게 필요가 없구나. 아, 이제 각성한다. 뒤늦게 각성을 해서 꾸르르, 오 마이, 꾸릉꾸릉 통하네. <laughs> 야, 이거 세상에는 잠시만, 끝났어요 설마? 아, 끝났지. 자, 선생님들, 나 좀 구경 좀 합시다. 이거 어디로 갔노? 아, 꾸르릉 꾸르릉 꾸르릉. 아, 그래도 싸움이 조금 되긴 되네. 와, 사이타마 이 속도 빠르네. 이거 그냥 <laughs> 고나시 이거 농락당하는 거 아닙니까 선생님? 또 두드려 맞고 또 두드려 맞고 또 가서 또 두드려 맞나 또 <laughs> 2, 1, go. 일반 사람들이랑 싸우면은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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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어머야, 한, 대, 세, 세, 세. 한, 둘, 셋, 넷, 다섯, 한, 제발, 한, 둘, 셋, 아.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이제 로벅스로 돌아올 텐데, 이제 아직까지 남은 이제 스탠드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스탠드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이타마는 저거 봐. 이건 어떻게 이기란 소리야 이거. <laughs> 한 대를 맞지를 않네 이거. 피 달긴 다나 이거. 와. 아, 이제 하나 다는구나. 야, 사기다 사기. 이런 사기가 어디 있습니까 선생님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이제 또 다른 스탠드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I don't understand why you.